야, 이 미친놈들아! 취소를 해주라, 취소를! 이 비 오는데! 네, 통영골프장입니다. 지금 현재 5시 56분입니다. 아침 7시 5분이 예약 취소를 하려고 했는데 경기과에서 7시 5분경에 비가 그친다는 예보를 가지고 있답니다. 그래서 취소가 안 된답니다. 환장하겠습니다. 현재 시각 6시입니다. 방금 또 경기과랑 통화를 한번 해봤습니다. 우리들은 호구인 것 같습니다. 진행해야 된답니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30분 전에 비가 이리 많이 와가지고, 와, 현재 시간 6시 30분이고요. 지금 이 비가 오는데 다 오고 있는데 30분 뒤잖아요. 그러면 기다렸다가 비가 안 오면 쳐라. 네. 지금 현재는 비가 오잖아요. 30분 전인데. 그럼 그 지침을 내리신 분하고 이야기를 좀 하고 싶네요. 게임을 해야 된다는 거지. 이건 아니잖아요. 아, 7시 5분인데. 안 그래요? 야, 이 미친놈들아! 취소를 해주라, 취소를!